배틀로봇 제이 라운드 이 조 REX 대 꺽지.
저희 REX는 지난번 슈프노스 투와의 경기에서 사각 뒷면이 많은 공격을 받아서 이번에는 블레이드보다 그 뒷면을 낮게 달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떠한 공격에도 구동이 멈추지 않도록 내부에 스폰지를 채워 넣어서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저번 런지와의 경기에서 용접된 부분이 떨어지면서 그 드럼이 날아가는 참혹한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용접된 부분을 전부 다 나사로 고정했고요. 그리고 삼 면이 경사였는데 사 면을 경사로 만들어서 공격과 방어가 좀 더 수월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빛나는 로봇이 많이 출전을 했는데 그중에 저희 꺽지가 최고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꺾어버리겠다! 꺽지! 화이팅!
이 라운드 이 조 경기입니다.
네.
자, REX와 꺽지의 대결입니다.
자, REX의 현재 전적 삼 전 일 승 이 패를 기록 중입니다. 공격형을 만났을 때 사실 좀 더 자신 있어하는 REX의 모습이긴 해요. 왜냐하면 이 외피가 굉장히 두껍고 단단하기 때문에 이 공격에 잘 버텨낼 자신이 있기 때문에 공격형의 이 공격에 전혀 무관하게 아, 버텨내고 이 바퀴나 뭐 하나 걸어냈다 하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이 이빨이 달려있거든요.
네. 네.
REX의 이 왕다운 이 권위의 회복 오늘 경기에서 이루어지길 바라봅니다.
네, 꺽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꺽지 칠 전 삼 승 사 패 전적을 지금 현재 기록 중인데 꺽지에게는 승리의 이유가 또 있습니다. 꺽지가 말이죠, 서울산업대 이 기계설계 자동화 공학부 소속 학생들의 작품인데 졸업작품으로 또 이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래요.
네. <laughs> 네, 선수들이 웃어요.
그렇죠. 배틀 제왕전에 오르고 좋은 성적을 거두면 에이플이 나가고 뭐 패자부활전에서 탈락을 하면 뭐 이제 F를 받아도 할 말이 없단 얘기예요.
네. 아, 아, 한 학교를 더 다녀야 되겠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배틀로봇 이 라운드 경기 시작합니다.
자, 과연 REX가 오늘 경기의 승자가 될지 아니면 등록금포 이후에 정말 이 구구절절한 사연을 가진 꺽지가 오늘 또 승리에 오르게 될지 아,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그렇죠. 아, 자, 아직까지 꺽지의, 아, 드럼은 아직 돌고 있질 않고요.
자, 지금 뭐 일단 정탐을 하는 거죠. 어, 역시 REX가 뭐 지상군은 확실히 더 낮아요.
아, 잡았어요. 자, 잡았어요. 자, 지금 꺽지를 잡았거든요.
자, 지금 걸렸는데요.
자, 이거 경기 초반에 지금 멱살을 잡혔거든요. 자, 꺽지 위기입니다. 근데 지금 문제는, 자,
자, 함정 가죠, 함정. 어, 꺽지 위기, 꺽지.
지상고를 낮춘다고 낮췄는데 저희 로봇 구조상 옆면하고 뒷면을 좀 높일 수밖에 없어가지고 그 지상고 차이 때문에 패배 원인인 것 같습니다. 꺽지! 파이팅!